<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마가복음 10장 32절로 45절입니다. 바로 전 본문을 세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부자 청년의 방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에 대해 가르치십니다. 두 번째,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자는 재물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재물을 내 것이라 생각하는 그 소유권을 포기하지 못해 돈의 노예가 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은 결국 부자 청년처럼 예수님을 떠나게 될 것을 경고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세 번째로 본인의 고난, 죽음, 그리고 부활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분명 제자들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런 제자들의 반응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는다? 내가 믿고 있는 구세주가 죽는다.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는다라는 그 말씀에 두려울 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삶의 고난, 죽음, 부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 내용은 성경 전체의 핵심 부분을 담고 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고난, 죽음, 부활이 있는 것처럼 여전히 그분의 삶을 따르기로 결단한 자들의 삶에는 고난, 죽음, 부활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여정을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우리 삶의 목적지는 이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 말하며 앞으로 이루어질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신뢰하고 이 땅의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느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생하는 삶을 살 수 있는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그 고난의 삶을 받아들일 때 남을 살리는 복음의 일에 동참하는 거룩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삶의 능력이자 신비가 됩니다. 이사야서 53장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어야 우리들이 생명을 얻습니다. 초대 교회 때에 스데반 집사님의 희생으로 인하여 바울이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세 번째 예수님의 고난 예고 이후 예수님은 다시 한번 섬기는 자가 되라 라고 제자들에게 강조합니다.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삶의 여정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들의 힘으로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섬기는 삶, 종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가능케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여정 속에 세 번째로 본인의 고난, 죽음, 부활을 예고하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섬기러 오셨음을 강조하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세 번째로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32절부터 34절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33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고 34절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먼저 32절에 특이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라는 표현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올라간다라고 표현합니다. 유대인들은 항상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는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성전이 산 위에 있어서 그러기도 하지만 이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갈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갈망은 잘못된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고난을 받아들이고 죽음을 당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높은 자리를 차지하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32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모범이 되어 그들 앞에 서서 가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의 충격적인 가르침에 놀라워하고 두려워합니다. 문맥상으로 보게 되면 바로 전 본문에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는 부자가 아니다라는 사실에 놀란 것이고, 지금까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너무나도 다른 세계관으로 인하여 놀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12 제자들을 데리고 본인이 예루살렘에서 당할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 33절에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넘겨진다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제자들 중 한 명이 그들에게 예수님을 넘기게 될 것을 간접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하게 되고 이방인들, 즉 로마인들에게 넘겨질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34절에 능욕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며 채찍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이 세 번째로 본인의 고난, 죽음, 부활을 예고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셨나요? 고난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죽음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십자가 없는 제자도는 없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두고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이 땅의 고난을, 때로는 죽음을 감당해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부활할 것을 믿는다라면 예수님이 감당하신 이 땅의 고난과 희생 또한 우리들 각자의 십자가를 감당해야 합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들의 능력으로는 그것이 감당되어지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의 전적인 도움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온 자가 아니라 섬기러 이 땅에 오셨음을 밝히십니다. 35절부터 45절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36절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37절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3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39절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40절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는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41절 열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42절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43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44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두 번째 부분에서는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가치의 충돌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본인의 고난, 죽음, 그리고 부활을 말씀하고 있지만 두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찾아와 상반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둔 부모에게 와서 재산을 더 많이 갖겠다라고 싸우는 꼴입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들의 현 주소입니다. 35절에 보시면 세베대의 아들 두 아들들이 찾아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찾아와 우리들이 구하는 것을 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들의 원하는 내용은 37절에 한 사람은 예수님의 오른쪽에 다른 한 사람은 왼쪽에 정치적으로 앉혀달라라는 것입니다. 더 높은 직위를 달라 예수님께 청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 무슨 자신감으로 인해 이런 요청을 하고 있는지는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41절에 보시면 나머지 10명의 제자들도 동일한 권력의 욕망을 가졌음을 드러냅니다. 이들은 서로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 경쟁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38절에 예수님은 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가 하나님 나라를 잘못 이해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내가 마시는 잔과 침례를 받을 수 있는지 그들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잔과 침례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합니다. 잔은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죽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먹으며 본인의 죽음을 기억해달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봐서는 그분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침례는 물에 완전히 들어갔다가 나오는 의식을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물에 완전히 잠기는 것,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 그리고 물에서 나오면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다라는 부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두 제자들은 그 잔과 침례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이해했던 잔과 침례는 권력의 잔 정도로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내 잔과 침례를 너희가 받겠지만 40절에 좌우편에 앉는 것, 영광의 자리에 앉는 것은 예수님의 권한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권한이 됨을 그들에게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욕망으로 뒤틀러진 그들의 관계를 다시 불러 모으십니다. 하나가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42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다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세상 나라의 권세와 하나님 나라의 권세에는 차이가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 권세는 계급적으로 사람을 세워 많은 사람들을 향해 권력을 행사하지만 43절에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는 크고자 하는 자가 낮아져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고 44절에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 대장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온 인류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45절에 본인은 섬김을 많은 사람들에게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기 위해 목숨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대속물로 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이가 아니라 섬기러, 죽으러, 고난을 감당하러 이 땅에 오셨다라고 밝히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죽으러 가는 여정 속에 제자들에게 세 번째로 본인이 감당해야 할, 그리고 앞으로 제자들이 감당해야 할 고난, 죽음, 부활에 대해 다시 한번 예고하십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 가치관에 따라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보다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서로 시기 질투하며 분쟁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교회를 통하여 높아지는 나라가 아니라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나라가 아니라 낮은 곳에서 섬기는 나라가 되기를 선포하십니다. 높을수록 섬겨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능력이 있는 자가 연약한 자를 위해 섬기는 나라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들 모두는 고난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다 더 높은 질의 삶을 요구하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삶에 이미 복음이 시작되었다라면 반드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삶을 향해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결국 포기하지 않는 예수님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변화를 받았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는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끝까지 복음 안에 거하며 예수님의 삶대로 고난, 죽음, 그리고 부활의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권위주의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위로 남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이사야 43장 2절 3절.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가 평안을 누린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입니다. 그분이 감당하신 고난 때문입니다. 나는 아버지를 위해 한 것이 없는데 아버지께서는 모두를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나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복음의 삶으로 인하여 내 삶의 고난이 닥쳐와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힘으로 견디게 하소서. 불가능한 편안함과 재물과 업적을 구하지 말게 하소서. 이 땅에 나를 만족시킬 만한 성공과 완벽한 편안함은 없음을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 주시는 대로 만족하게 하소서. 인간의 고난에 동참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